안녕하세요. 아들 하나를 둔 가정주부입니다. 얼마 전 아들이 맹장수술을 했습니다. 저도 몇 년 전에 맹장수술을 했거든요. 그때 이를 계기로 시댁하고는 연을 끊었는데 오늘 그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저와 남편은 대학 동기입니다. 같은 해에 입학해서 일 학년 때는 그럭저럭 가까이 지냈었는데 남편이 군대에 가면서 자연스럽게 사이가 멀어지게 되었어요. 그러다 남편이 군대에서 전역을 했을 땐 저는 어학연수를 가게 되면서 완전히 연락이 끊어졌었습니다. 그러다 우연한 기회로 다시 친구들과 모이면서 연락이 닿았어요. 몇 년 만에 만나서 그런지 반갑기도 했고 또 각자 다니는 직장이 멀지 않아서 저희는 급속도로 가까워졌고요. 그러다 자연스럽게 연인 사이로 발전하게 되었고 일 년 정도의 연애 끝에 결혼 이야기까지 나오게 되었어요. 둘 다 결혼할 나이가 되었기도 했고 만나는 동안 크게 다투거나 한 적도 없었기 때문에 마치 당연히 그래야 하는 것처럼 이야기가 흘러갔네요. 남편에게는 아홉 살 차이 나는 여동생이 있어요. 시부모님께서 나이 들어 늦게 낳으신 딸이라 오냐오냐 하면서 키우셨다고 들었습니다. 남편이 대학을 들어가면서부터는 시부모님께선 종종 입버릇처럼 이제 남편더러 여동생을 키워야 한다고 하셨대요. 당연히 남편은 그 말을 농담이라고 생각했지만 부담스럽긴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럴 때마다 자기는 모르는 일이라고 자기한테 부담 주지 말라고 선을 딱 그었다고는 하던데 그래도 시부모님은 남편의 그 말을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으셨던 모양입니다. 결혼 약속을 한 뒤 제가 시부모님을 뵙기 위해 시댁에 인사를 드리러 간 날이었어요. 시부모님은 옆에 신우를 앉혀놓고는 저희를 바라보시며 앞으로 잘 부탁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때만 해도 저는 시부모님이 의례껏 하시는 당신들을 잘 부탁한다는 그런 뜻으로 알아들었습니다. 하지만 알고 보니 그건 앞으로 우리 딸, 그러니까 신우를 잘 부탁한다는 소리였어요. 남편은 서울에서 몇 시간 거리에 떨어진 지방에서 초중고를 다 졸업한 후 서울로 올라왔습니다. 서울에 있는 대학을 졸업하고 직장도 서울로 잡으면서 서울에 정착하게 된 거고요. 그런 오빠의 모습을 봐서인지 신우도 어떻게든 서울에 오고 싶어 했습니다. 신우는 이 년의 재수 끝에 서울에 있는 모 여대에 진학하게 되었는데 이때부터 시부모님이 무리한 부탁을 해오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때 저는 결혼한 지 일 년이 채 되지 않았을 무렵이고 임신 사 개월 차였습니다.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오롯이 태교에만 힘쓰고 있을 때였고요. 하루는 시어머니께서 전화를 걸어오셨습니다. 그러더니 저에게 신우가 대학에 합격을 했는데 여자애 혼자 서울까지 보내서 혼자 지내게 하려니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라고 하시더군요. 저도 그 마음은 이해가 되었기 때문에 시어머니께 신우도 성인인데 믿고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시어머니는 그러지 말고 친동생이다 생각하고 신우 학교 졸업할 때까지만 데리고 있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고 너무 황당해서 제가 그러면 못해도 사 년인데 그렇게는 어려울 것 같다고 딱 잘라 거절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시어머니는 포기하지 않고 남편에게 또 연락을 하셔서는 하나뿐인 여동생인데 걱정도 안 되냐며 화를 내셨던 모양이에요. 하지만 남편은 이제 곧 우리 애도 태어날 거고 그럼 지금 사는 집도 좁아서 걱정인데 어머니까지 왜 그러시는 거냐며 이러지 마시라고 거절을 했다고 해요. 그러자 시어머니는 몸도 약한 네 동생 불쌍하지도 않냐고 부창부수라더니 며느리나 너나 참 매정하다며 다시 한번 화를 내셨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신우가 평소에도 아프단 소리를 입에 달고 살긴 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이 배 아프다, 머리 아프다 이런 거였고 막상 병원은 절대 안 가더라고요. 약도 절대 안 먹고요. 솔직한 말로 말로만 맨날 아프다고 하지 진짜 아픈 사람 같지가 않거든요. 처음에는 남편이 저랑 데이트를 하던 와중에도 신우가 아프다고 하면 몇 번 쫓아가고 그랬어요. 전화로는 다 죽어가는 소리를 하니까 차마 모른 척하지 못했던 거예요. 그런데 그 빈도수가 너무 잦았고 막상 쫓아가면 이제 괜찮아졌다는 식으로 둘러대버리니 양측이 소년이 따로 없었어요. 남편이 시어머니한테도 몇 번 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것 같은데 시어머니는 그럴 때마다 오히려 남편한테 지 오빠가 관심 가져주니까 좋아서 그러나 보다고 이해하라고 하시거나 진짜 아프다 괜찮아졌을 수도 있다면서 당신도 가끔 그런다고 아픈 사람한테 그렇게 말하지 말라고 얼마나 서운해하겠냐며 신우를 옹호하시기 바빴습니다. 그러다 보니 남편도 자포자기한 심정이었는지 그냥 상황 되면 한번 얼굴 비추고 괜찮냐 물어주고 안 될 때는 그냥 못 들은 척하고 그런 식이었어요. 그런 신우를 아예 집에서 끼고 졸업할 때까지 사 년을 데리고 있으라 하시니 생각만 해도 아찔하더라고요. 그나마 다행히 남편이 시어머니께 안 된다고 몇 번이고 말씀드렸고 시어머니도 백기를 드신 듯 했습니다. 하지만 그로부터 며칠이 흐른 뒤 시어머니는 그럼 저희 집에서 멀지 않은 곳에 신우 자취방을 구해줘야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야 신우한테 무슨 일이 생기면 저희가 가볼 수 있지 않겠냐면서요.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참 안 된다고 할 수도 없고 그건 뭐 알아서 하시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정말 본격적으로 문제가 시작되었습니다. 신우는 정확히 저희 집에서 십 분도 걸리지 않는 새로 생긴 신축 오피스텔에 월세로 들어왔어요. 시부모님도 사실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아니신데 신우가 고층 오피스텔이 아니면 싫다고 난리를 쳐서 어쩔 수 없이 월세를 구해준 모양이었습니다. 시부모님 재산이니까 저나 남편이 이래라 저래라 할 자격은 없었지만 저희도 신우나 시부모님이나 참 너무한다 싶더라고요. 저희가 결혼할 때 시부모님은 아직 대학도 마치지 않은 신우가 있어서 경제적으로 도와주기 어렵다 하셔가지고 결국 저희가 모아둔 돈에다 저희 이름으로 받은 대출 합쳐서 시작했거든요. 참고로 시댁에서 못 도와주신다 해서 친정부모님한테서도 받지 않기로 한 거예요. 아무튼 신우가 한 달에 백만 원 가까이 하는 오피스텔로 들어가면서 시부모님도 허리가 휘는 기분이셨나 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걸 저희 탓을 하시더라고요.
저희가 데리고 산다고만 했으면 이런 쓸데없는 지출은 안 해도 되지 않냐면서 저희한테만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주변에 다른 원룸이 없던 것도 아니고 평생 이용도 하지 않을 시설들 운운하며 그런 원룸촌에 있는 곳에서는 삶의 질이 떨어진다며 형편 알면서도 한 달에 백만 원 하는 방을 잡은 건 정작 시누 본인인데 말이에요. 임신 중에는 좋은 것만 듣고 보고 먹어도 부족하다는데 시부모님과 통화만 하면 스트레스가 몇 배로 쌓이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출산이 가까워지던 무렵에는 시부모님 전화도 남편한테 다 넘겨버렸어요. 그뿐만 아니라 시어머니는 저에게 수시로 신혼의 집을 들여다보길 부탁하셨습니다. 여자 혼자 사는 집에 누가 드나드는 건 아닌지, 뭐 필요한 건 없는지 먼저 살피고 챙겨줬으면 좋겠다 하시더라고요. 그 나이에 바깥 음식 많이 먹으면 몸 상하니까 저더러 반찬도 좀 해주고 그러면 어떻겠냐며 나이 차이 많이 나는 언니한테 부탁하기가 쉽겠냐면서 필요하다고 말하지 않아도 윗사람이 먼저 손 내미는 게 도리라고요. 집에만 있는데 뭐가 그렇게 어렵냐며 당신은 장사하실 때 아들 등에 업고 물건도 팔고 재고 정리도 하고 다 하셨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저더러 네 친동생이어도 이렇게 했겠냐며 서운하다 하시기에 저도 지지 않고 제가 아니라 신우가 임신했어도 이렇게 시키셨겠냐고 물었더니 시어머니가 마치 꿀먹은 벙어리 마냥 아무 말도 안 하시더라고요. 남편한테도 이야기하니 한숨을 푹푹 쉬면서 가뜩이나 몸도 무겁고 힘들 텐데 이런 걸로 스트레스 받게 해서 미안하다며 시어머니 신우일은 이제 자기가 알아서 할 테니까 그만 신경 쓰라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남편도 아주 모질지를 못해가지고 예전처럼 상황되면 한 번씩 얼굴 비추고 안 되면 못 가고 그런 식으로 어정쩡하게 그때그때 순간만 모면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럴수록 시부모님과 신우에게 저만 나쁜 사람처럼 보이는 듯 했습니다. 그 점이 너무 짜증이 나긴 했지만 남편 입장에서는 또 어느 한쪽을 칼로 무자르듯 잘라낼 수 없었을 테니까 남편이 안 됐기도 하고 이래저래 짜증이 많이 났어요. 개가 짖어도 기차는 달린다고 시부모님이랑 신우가 뭐라 하던 시간은 흘렀고 저는 아들 하나를 둔 엄마가 되었습니다. 손자가 태어났다고 해서 시부모님의 태도가 바뀌었냐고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저랑 남편이 아들 챙긴다고 신우를 등한시할까봐 그런지 시부모님이 간섭은 하루가 다르게 더 심해져만 갔습니다. 게다가 신우도 꾀병을 부려봤자 씨도 안 먹힌다는 걸 알았는지 거짓말의 규모를 키우더라고요. 한 번은 주말이었어요. 남편도 집에 있었고 아기 키우는 집이 다 그렇듯 모처럼 남편한테 아기를 맡기고 저는 잠깐 눈 좀 붙이려던 찰나였는데 신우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신우는 다 죽어가는 목소리로 자기가 저희 집에 가져다 주려고 과일을 깎다가 손가락을 잘못 자른 것 같다며 죽겠다고 난리더라고요. 제가 놀라서 그럼 구급차를 불러야지 왜 여기로 전화를 하냐니까 너무 겁이 나서 그런다고 일단 빨리 언니랑 오빠가 와달라는 거예요.
저는 속으로 손가락을 잘랐는데 우리한테 전화를 할 여유 있을 정도면 멀쩡한 것 같은데 싶었지만 또 차마 그렇게 말할 수는 없으니까 남편을 먼저 보냈습니다. 남편이 집에서 나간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다시 돌아왔는데 씩씩대고 욕을 욕을 하더라고요. 제가 왜 그러냐고 하니까 진짜 무슨 종이에 베인 것 마냥 살짝 베었더래요. 그래서 남편이 왜 다른 사람들 걱정하게 그런 거짓말을 하냐고 하니까 거짓말 아니라고 자기는 정말 손가락이 잘린 것만큼 아팠다면서 온 김에 지 손가락에 대일밴드라도 붙여주고 가라고 하더랍니다. 남편이 너무 열받아서 대일밴드 같은 소리 한다고 소리를 확 지르고 나왔다더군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바로 시어머니한테서 전화가 왔는데 전후 사정을 제대로 알지 못하시면서 신우 말만 듣고 저희에게 역성을 내시더라고요. 남편도 그럴 거면 엄마가 옆에 끼고 살지 왜 애를 우리 옆에다 데려다 놓고 우리를 못 살게 구냐고 막 악을 쓰더라고요. 그리고 한동안은 시모나 신우에게서 연락이 안 왔습니다. 정말이지 살맛 나더라고요. 솔직한 말로 남편에게는 좀 미안했지만 앞으로도 계속 이 정도의 거리감을 유지하고 살면 좋겠다 싶었습니다. 그러다 진짜로 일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그날은 이상하게 제가 속이 안 좋았습니다. 뭘 잘못 먹은 것 같지도 않은데 이상하게 속도 울렁거리고 배도 아프고 점점 더 심해지더라고요. 아들 때문에 구급차를 부를 수도 없어서 어쩔 수 없이 회사에 있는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연애하면서 지금까지 제가 남편한테 아프다고 와달라고 한 적이 없었기에 남편도 상황이 보통이 아니라는 걸 알아채곤 얼른 집으로 와줬습니다. 신우한테 아들 좀 봐달라고 하려는데 신우가 그날따라 도통 전화도 안 받더라고요. 결국 갓난쟁이인 아들을 데리고 병원으로 가야만 했습니다. 배는 아프고 아들이 괜히 병원에 와서 안 좋은 병이라도 옮아갈까 신경 쓰이고 솔직히 정신이 곤두서 있었어요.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저렇게 보시고 진단하시더니 맹장염이라고 했습니다. 선생님은 그래도 맹장염은 일상으로의 복귀가 빠른 편에 속하는 수술이니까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말라 하시면서 그래도 삼 일 정도 입원해 있는 게 좋겠다고 하시더라고요. 남편이 이 소식을 저희 친정부모님께 전했고 친정부모님은 당장이라도 병원으로 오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손자라도 당신들이 봐주신다고요. 하지만 그때 저희 친정아버지도 몸이 불편하신 상황이라 어머니가 그 수발을 들고 있었기에 차마 저희 아들까지 맡길 수는 없었습니다. 남편도 그런 제 마음을 이해해 주었고 남편은 그럼 자기가 휴가를 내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바로 수술에 들어갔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충수가 터지기 전이라서 삼 일 뒤에는 퇴원할 수 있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수술 다음 날 저녁이었습니다. 신우한테 전화가 걸려와서 받으니 자기가 지금 밖인데 술을 너무 많이 마셨는데 지갑을 잃어버려서 집에 못 가고 있다고 자기를 데리러 오라는 거예요.
어이없는 상황에 한숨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가씨 저 지금 맹장수술해서 병원에 있어요 이러니까 약간 당황하는 듯 하더니 그럼 오빠는요? 하고 묻더라고요. 괜찮냐는 말 한마디 없이 바로 지 오빠 찾는 걸 보고 저도 정이 떨어지더라고요. 오빠는 집에서 지금 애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신우가 그럼 오빠더러 애 재워놓고 잠깐 나 좀 데리러 오라고 해줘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신우한테 제가 그게 말이 되냐고 어떻게 애기를 혼자 재워놓고 외출을 하냐고 그랬더니 그럼 자기는 어쩌냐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럼 일단 택시 타고 우리 집 앞으로 오라고 그럼 오빠한테 내려가서 택시비 주라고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신우가 그러다 오빠가 잠이라도 들면 자기는 어떡하냐고 그렇게 하기는 싫다고 징징거리더라고요. 신경 쓰니까 또 몸이 아파오는 것 같아서 남편한테 당신이 해결하라며 신우한테 전화해보라고 했습니다. 남편은 그냥 무시해버리라고 하더군요. 무슨 한두 살 먹은 어린애도 아니고 신우도 이런 일을 겪어봐야 정신 차린다면서요. 남편까지 그렇게 나오니 제가 나설 이유가 없었어요. 그리고 며칠 뒤 시부모님한테 전화가 왔는데 어찌나 목청이 좋으신지 저 귀 떨어지는 줄 알았습니다. 시어머니는 어떻게 다 큰 여자애를 그렇게 내버려둘 수 있냐면서 무슨 일이라도 생겼으면 네가 책임질 거냐고 악을 쓰셨습니다. 그러면서 네 딸이어도 그랬겠냐는 거예요. 저는 어이가 없어서 그럼 어머님이 옆에 끼고 키우시지 왜 번번이 저희한테 이런 죄책감을 느끼게 하시냐고 따져 물었습니다. 남편도 시부모님한테 언제 내가 여동생 낳아달랬냐며 왜 어머니 아버지가 좋아서 낳아놓고 자꾸 나한테 책임을 지게 하냐고 힘들어 죽겠다고 소리를 치더라고요. 그러자 시부모님은 배은망덕한 놈이라면서 이래서 남자는 여자를 잘 만나야 된다고 다시 저에게 그 불똥이 튀어서는 저를 만나면서 남편이 아주 피도 눈물도 없는 아들이 되었다며 제가 문제라고 하시더라고요. 듣다 못한 남편이 시어머니한테 이제 연락하지 마시라고 신우에 관한 이야기라면 죽었다 해도 관심 없다고 냉정하게 말을 끊어버렸습니다. 옆에서 듣던 저도 찬바람이 느껴질 만큼 냉랭한 목소리였습니다. 시어머니는 남편이 그런 식으로 나올 줄은 몰랐다면서 너 진짜 후회 안 하지? 라고 몇 번을 물어보시는 거예요. 남편은 후회 같은 거 안 한다고. 그리고 오늘부터 신우한테 보내주던 용돈들도 싹 끊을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옆에서 남편 통화하는 걸 듣고만 있었는데 이때까지 그 내용을 몰랐던 터라 뭐야 싶어서 남편을 쳐다봤어요. 남편은 흠칫하더니 아주 얼굴이 울상이 되어 있더군요. 시어머니와 전화를 끊고 남편한테 신우한테 보내주던 게 도대체 뭐야?
라고 상냥하게 물어봤어요. 제가 상냥하게 나오니 남편은 오히려 어찌할 바를 모르고 안절부절 못하고 있더라고요. 아무 말도 못하고 있길래 일단 신우부터 집으로 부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에 신우가 저희 집으로 찾아왔어요. 언제부터 제 눈치를 그렇게 봤다고 눈도 못 마주치고 바닥만 응시하고 있더라고요. 그동안 어린애처럼 굴어서 미안하다고 평소 그래왔던 것처럼 앞으로도 저희랑 잘 지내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도끼눈을 하고 평소처럼 잘 지내자는 게 뭔 말이냐고 물었더니 그동안의 기고만장한 모습은 어디 가고 바짝 쫄아서는 제 눈치만 보고 있더라고요. 신우 앞에 남편을 불러서 당신은 어떻게 생각해? 하고 물어보니 꼼짝없이 제 눈치만 보면서 전전긍긍하고 있더라고요. 오죽하면 매번 그렇게 막무가내였던 신우도 제 눈치를 보는 게 남편의 그 한마디 말실수가 그동안 자기가 누려왔던 걸 전부 포기하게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받았나 봅니다. 그러니 제 눈치 살살 보며 제 기분 맞추려고 저러고 있겠죠. 하지만 그런 모습의 신우를 보는 게 속이 꼬시다기보다도 이 모든 스트레스의 원흉이 남편 때문이었다는 게 믿기지가 않았습니다. 앞에서는 아무리 싫다 싫다 말로는 그래도 뒤로는 신우에게 생활비며 보태주고 잘 돌봐달라는 시모의 말까지 잘 지키고 있던 거였잖아요. 아무리 시모 앞에 강하게 나오면 뭐하나요. 말로는 안 한다 안 한다 해도 결국엔 신우나 시모는 원하는 거 다 얻어내고 있었는데 말이죠. 그동안의 행동들은 다 제 앞에 보여주기 식이었던 거예요. 벌벌 기고 있는 신우를 앞에다 두고 남편한테 너가 뭔 짓을 했는지 알고 있지? 했어요. 남편도 자기가 여태 저를 속이고 무슨 짓을 하고 있었는지는 충분히 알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여태까지 돈을 보내줬으면 통장이 있을 거 아니겠냐. 혹시 내가 모르는 게 또 있냐 물었죠. 남편은 이제 제 앞에 더 이상 숨기는 거 없다고 자신있게 말하는데 막상 제 앞에 통장을 가져오라 하니 쭈뼛쭈뼛 떼더라고요. 매달마다 신우한테 보내준 돈은 상당하더군요. 집세를 내준 거였냐 물어보니 그건 절대 아니랍니다. 그래도 거의 집세에 준하는 돈을 보내줬으니 사실 전부 내준 거나 다를 바 없는 거였어요. 남편한테는 여태 신우한테 보낸 돈 시모한테 받아내라 했어요. 그 돈 돌려받기 전까지는 시댁에 발도 붙이지 않을 거라고 했고요. 그렇게 자기 가족들에게 좋은 아들, 좋은 오빠이고 싶으면 그냥 평생 가족들 품에서 가족들 끼고 살라고 했어요. 남편은 알겠다고 고개를 끄덕이더라고요. 신우는 안절부절 못하고 좌불안석 눈알만 대굴대굴 굴리고 있다가 분위기를 보아하니 더 이상 지 오빠한테 돈 타쓰는 길이 막힐 것 같으니 제 다리를 붙잡고 늘어질 기회로 저한테 울며불며 빌더군요. 잘못했다고 정말 두 번 다시 새언니 귀찮게 하지 않겠다면서 자기는 오빠가 주는 그 돈이 없으면 살아가기 힘들다고 여태 받던 거에 반이라도 좋으니까 그거라도 받을 수 있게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두 번 다시 저희한테 별것도 아닌 걸로 전화해서 귀찮게 하거나 하지 않겠다고요.
어린 신우가 저러고 있으니 조금 안쓰럽기는 하지만 이 상황에서 결국 그 돈을 달라고 한다는 건 좀 어이가 없었습니다. 신우한테는 미안하게 됐지만 그 돈은 이제 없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설명해 줬어요. 내가 너라면 당장 너네 오빠가 가족들을 못 만나게 될지도 모르는데 여태 주던 거에 반만이라도 달라고 빌기보다는 자기가 아르바이트를 해서라도 갚을 테니 오빠를 용서해달라고 하는 게 맞지 않을까? 라고 참교육을 해줬어요. 신우는 제 말을 듣더니 틀린 말이 하나 없으니 고개만 숙이고 있더라고요. 그래도 아무리 생각해도 일하는 건 귀찮은 건지 아니면 알바에서 번 돈을 여태 타쓴 돈 갚는데 승계된다는 게 아까운 건지 곧 죽어도 아르바이트 하겠다는 말은 안 하더군요. 시부모님도 그렇지만 남편에게도 너무 다 받아주면서 키우니까 신우가 저렇게 된 거라고 지금은 내가 원망스러울지 몰라도 나중엔 분명히 고마워할 날이 올 거라고 말했어요. 남편이 겉으로는 맞다고 맞장구를 쳐주지만 속으로 저를 어떻게 생각할지는 모르겠네요. 아무튼 그렇게 신우는 지내던 오피스텔 계약이 끝나자마자 가격이 괜찮은 원룸 찾아 이사를 떠났고 그 후에 아르바이트도 곧바로 시작했다고 합니다. 남편에게 갚으려고 하는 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스스로 제 앞가림하게 된 건 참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약속한 대로 시댁에는 딱 한 번 어버이날에만 찾아뵙고 있습니다. 시부모님께서 남편이 여태 신우에게 줬던 돈을 대신 갚아주지는 않을 거예요. 시어머니와 엮일 일 없어서 편하기는 하지만 한편으로는 남편한테서 가족을 빼앗은 것 같아 미안할 때도 있어요. 하지만 남편도 저를 이해해 줄 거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야 신우도 더 이상 응석바지로 남아있지 않을 테고 신우가 철이 들면 남편과 시댁이 끝내 제자리로 돌아올 거라 믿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